반갑습니다. 평범한 사람들의 티본입니다. 오늘은 브레빌 BES 구팔공 커피 머신입니다. 어우, 참고로 이 제품은 우리 안나님께서 스튜디오에 사준 거지. 안나님께서 구매하신 브레빌 제품이에요. 브레빌 제품은 저도 몰랐는데 그 커피 머신으로 좀 많이 유명한가 봐요. 주변 분들한테 좀 물어보니까 어, 브레빌 하니까 다들 아시더라고요. 처음 봅니다, 참고로. 그러면 설명은 나중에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야, 이거 내가 가리는데? <laughs> 보자. 얘를 잠깐만 보자. 얘를. 야, 이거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커, 이거? 이거. 그 다음에 좀 들고 살짝 들어. 야, 왜 이렇게 커, 이거? 우와. 일단은 대체적인 구성품들은 이렇게 구성이 된 것 같아요. 본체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클리닝 태블릿? 이게 뭘까?
아, 세척하라고 세척제. 고 이게 아마 이 원두를 집어넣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. 예. 아, 그렇죠. 여기죠. 이렇게. 이게 이제 원두 집어넣는 통인 것 같고, 아, 이렇게. 아, 이렇게 되네요. 그 다음에 얘는 뭐야? 얘는 워터 필터랑 홀더 이렇게 돼 있네요. 아, 필터. 음, 요거 워터 필터, 그리고 요거는 홀더. 이렇게 액세서리 박스라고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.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 아, 여기 이제 사용설명서가 이쪽에 들어가 있네요. 오, 되게 두꺼워 이거. 사용설명서 빼놓고 사용설명서. 이건, 이건 뭐야? 아, 이게 이제 portafilter네요. 우와, portafilter가 엄청 묵직합니다. 우와, 이거 장난 아니다, 무게가. 이건 청소솔인 것 같은데? 이렇게 빼놓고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뭐가 있니? 아, 이게 없네. 음. 일단은 좀 치울게요. 아우, 야, 이 구성품 너무 많다. 음, 구성품들은 이렇게 되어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좀 팁을 드리면, 이 저희가 산 요 구팔공 모델, 이 브레빌 제품은 직구가 가능합니다. 근데 보통 직구가 호주에서 이제 오는데, 그거는 좀 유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게, 직구를 하시면은 기계값만 한 백만 원 정도가 저렴해요. 근데 어? 그렇게 들으면 어, 너무 싼데 라고 생각을 하실 건데, 전압 사양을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한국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, 육십 헤르츠를 전압으로 사용을 하는데, 호주에서 오는 제품은 이백삼십에 오십 헤르츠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오십 헤르츠, 육십 헤르츠 차이가 여기 내장되어 있는 워터 펌프에 조금 부하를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꼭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. 뭐 저희가 이거 살 때 좀 찾아보니까 워터 펌프를 국내 전압 사양으로 뭐 교체를 해서 판매를 해준다, 뭐 보내준다 이런 것도 보긴 봤는데, 개인적으로 전자제품을 뜯는 거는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산 제품은 아까 설명드렸지만 비이에스 구팔공 모델이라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최대 장점이 뭐냐 하면, 어, 커피 맛을 좌우하는 거는 총 세 가지로 제가 생각할 때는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. 하나는 분쇄, 그 다음에 dosing, 그 다음에 tamping이에요. 분쇄는 여기 위에 그라인딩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밖에서 그라인딩을 해도 그거는 상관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제일 중요한 게 dosing이랑 tamping이에요. Dosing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는 이 portafilter에 커피 가루의 양을 적정량이 들어가게끔 조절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얘는 그게 돼요, <laughs> 일단. 그리고 두 번째로는 tamping이에요. Tamping은 소위 말해 이렇게 커피가 들어가면 꾹꾹 누른다 그러죠. 평평하게 맞춰서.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 하면, 이 평면이 고르지 못하면 압력이 일정하게 안 나와요. 그러면 커피 맛이 조금 이상해진다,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. 하여튼 그래서 커피 맛을 좌우하는 게 그건 저는 총 세 가지로 이렇게 보는데, 참고로 브레빌 제품 같은 경우는 비에스 구팔공 모델부터 요 세 가지가 전부 자동으로 돼 있어요. 어, 무슨 말이냐, 요거보다 한 단계 낮은 팔칠공 모델이 있거든요. 팔칠공 모델 같은 경우는 tamping이 안 돼요. tamping은 수동으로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구팔공 모델부터는 일단 자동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요거 살 때 본 제품들이 구팔공, 구구공, 그 다음에 팔칠공 모델이었어요. 참고로 구구공 제품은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다 수동으로 돼 있는데 다이얼 버튼도 그렇고 요게 디스플레이로 돼 있어요. 그 차이밖에 없어요. 터치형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된 거, 그 차이가 이제 구팔공이랑 구구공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팔칠공 모델이랑 좀 다른 거는 이 portafilter 사이즈예요. portafilter가 팔칠공 모델 같은 경우는 한 오십사 밀리미터 정도 되고 이 친구는 오십팔 밀리미터입니다. 그 차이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충분히 감안을 하시고 그리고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안나님이 좀 이따가 오니까 커피를 한번 내려서 맛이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간략하게 브레빌 비에스 구팔공 커피 머신기를 리뷰를 해봤습니다. 다음에는 또 좋은 제품, 재미난 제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끝!